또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참으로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 간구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주님, 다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 때 성령님 강하게 역사해 주셔서 참으로 나의 계획대로만 가지 않고 주님 뜻대로 가고자 하는 우리의 심령이 되도록 늘 붙들어 인도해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의 삶이 펼쳐지게 하시고, 주의 아버지 하나님, 알지 못해서 고집부리다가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의 심령이 더욱 새로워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36절에서 16장 15절까지 되겠습니다. 15장 36절부터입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시민이라. 이 성에서 수행을 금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내에 있는 채색 옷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시니라.
다 같이요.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내용은 1차 전도 여행이 끝나고 예루살렘 공회 가서 그동안에 있었던 유대인과 이방인의 문제를 다 마무리를 짓고 이제는 평안한 상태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는 생각을 할 때에 바울이 다시 바나바에게 말합니다. 다시 선교 가자. 다시 우리 선교 떠나자. 그래서 이제 잠잠해서 1차 전도여행 끝나고 나서 만약에 시끄럽더라면 아마 더 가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잠잠해지고 문제가 해결이 되고 나니까 또다시 2차 선교여행을 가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나바가 아, 그러자. 그럽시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2차 선교여행을 떠나고자 마음을 딱 하나가 돼서 마음이 맞았는데, 이제 갑자기 바나바가 1차 전도여행 때 가다가 실패했던 마가가 생각이 나잖아요. 그래서 바울에게 의견을 제시합니다. 마가를 다시 데리고 가자. 비록 젊어서 문제가 있어가지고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만뒀는데 2차 때는 데리고 가자. 어떻게 하든지 살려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자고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바울은 아니 1차 때도 실패했는데 그거 데리고 가다 또 문제 일으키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안 된다. 적어도 선교는 열정이 있어야 되고, 응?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뒤로 물러가는 사람을 생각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열정이 부족해서 안 된다. 그러니까 데리고 가면 안 된다. 그리고 둘이 이제 마음이 처음 시작할 때는 잘 가서 1차 전도여행 때 세워두었던 교회들을 한번 점검 쭉 하고 이렇게 하자고 이야기를 했는데 갑자기 이제 그것 때문에 서로 다투기 시작하고 마음이 나누어졌다.
참 그 문제로 인해서 결국은 두 개로 쪼개지게 된 거죠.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가게 되고 바울은 다시 유다 예루살렘에서 안디옥 교회에 보냈던 이 유다와 실라가 있었는데 그 중에 실라를 선택해가지고 도와달라고 요청해서 이제는 두 파티로 나누어서 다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마가를 데리고 바나바가 갈 때 지금 구브로 쪽으로 다시 이제 1차 전연대 시작했던 장소로 가고, 지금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지금 저 더베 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더베 쪽으로 해서 다소로 해서 저 어디로 가냐면 루스드라, 반대쪽으로 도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장소가 루스드라에 있는데 루스드라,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안디옥 이쪽으로 쫙 돌아가면서 이제 안정을 시켜갑니다. 양육을 통해서 잘 있는가, 신앙생활 잘 하는가 점검을 하고 그러고 있는데 그 중에 루스드라에 가가지고 누구를 만나냐 하면 1차 선교여행 때 자기가 그 청년이, 바울 청년이 얼마나 복음에 대한 열정이 강했던 거를 보여주어서 마음에 큰 그 은혜를 받았던 사람이 있었죠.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 하면 디모데예요. 디모데. 이 디모데는 어렸을 때부터 말씀의 양육을 잘 받았던 사람, 어머니, 애할머니의 신앙을 다 본받아가지고 진짜 디모데후서 3장에 그 말씀 있잖아요. 네가 성경을 어렸을 때부터 알았다. 그러면서 쭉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이제 신앙생활을 어떻게 보면 말씀 안에서 잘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 사람은 누구를 못 만났습니까? 아직 예수를 못 만났는데 바울을 통해서 예수를 만나게 됐는데, 바울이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다시 또 일어나서 복음을 전하는 그거를 보고 얼마나 감명을 받았던지. 응? 다시 바울이 그곳에 오니까 디모데가 나도 좀 가고 싶다라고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있다가 디모데를 데리고 가게 되죠. 그래서 어디 보면 사람은 어떤 계획을 해서 출발하지만 출발할 때부터 계획대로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두 개로 나누어지더니 갑자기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가서 문제를 하고 잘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누가 디모데가 또 함께하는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이 디모데가 나중에요 얼마나 신실한 자가 되는지, 그래서 바울에게 있어서 아들 삼을 정도로 디모데가 그렇게 유능하게 또 쓰임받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그냥 계획을 했다가 그 계획대로 안 된다고 뭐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인도 따라서 해야 돼. 주의 인도 따라서. 할렐루야. 그러잖아요. 상상하지도 못했던 <laughs> 계획들이 싹 틀어지는데 이상하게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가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디모데가 어디 보면 2차 전도여행에 딱 참여하게 돼가지고 아주 든든히 바울을 받쳐줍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바울을 생각해서는 너무너무 힘을 얻어서 용기가 더 백배해가지고 아시아 쪽, 저 비두니아로 해가지고 이제 오른쪽으로 돌고 싶었던 거예요. 동쪽으로. 그러니까 그때 아마 계획대로 됐더라면 우리나라가 훨씬 더 먼저 복음이 들어왔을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바울은 그쪽으로 가고 싶은데 이상하게 막아 안 되는 거예요. 뭔 일이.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막는 세력이 더 많은 거예요. 맨날 반대하는 세력이 더 많고, 어떻게 보면 전하는데 아니 좀 복음을 받아들이면 되는데 안 맞는 거예요. 전혀. 그러는 가운데 얼마나 고민이 되겠습니까? 이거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가는 길이 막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마음에 야, 이게 하나님이 왜 안 도와주시지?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지 않지? 라고 하는 생각 속에 있는데 환상을 보게 됩니다. 갑자기 환상을 보는데 어이 들어와, 아니 무시아 쪽에서 탁 손짓하는 거예요. 환상을 보는. 그래서 저 마게도냐 쪽에서 나 우리 좀 도와달라고 막 요청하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 젊은 청년 하나가 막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그 환상을 보게 된다. 아, 그때 깨달은 거예요. 아, 내가 나는 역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이쪽으로 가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래서 이제 순종해가지고 이제는 저 마게도냐 쪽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지금 오늘 본문에 보면 마게도냐의 첫 성 빌립보라고 하는 성이 있는데, 이 성은 어디 보면 다시 말하면 여기 성도 뭐예요? 로마의 식민지란 말이죠. 근데 로마의 식민지, 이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도 굉장히 중요한 항구예요. 너무 좋은 곳이죠. 그러니까 이런 좋은 곳은 로마 사람들이 욕심을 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성에 완전히 그냥 로마의 주둔지가 된 거예요. 로마의 주둔지. 이게 이제 마게도냐입니다. 이제 그곳에 가가지고 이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에 가서 복음을 증거를 딱 하는데, 거기는 회당이 없는 거예요. 보통 회당을 가가지고 복음을 증거하는데 회당이 없어. 마땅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장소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하다가 여자들이 많이는 모이는 곳이 어딜까? 그러고 보니까 사람들이 모이는 곳은 강가에서 빨래하는 거예요. 요즘은 참 시설이 좋아서 집에서 하지만 옛날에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전부 강가에서 빨래도 하고 막 하잖아요. 이게 이제 빨래하러 혼자 가는 게 아니라 동네 사람들 다 데리고 가잖아, 막. 다 가가지고 이제 빨래를 막 하고 막 서로 나누고 있는데, 예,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가서 복음을 증거를 한 겁니다.
아, 증거를 하는데 여러분들 말씀을 증거를 할 때 받아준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기쁨이 충만합니까? 그죠? 가서 증거를 하는데 이 여인들이 딱 듣는 거예요. 딱 들은데 그 중에 어떤 여자가 얼마나 귀를 기울이고 듣는지, 듣는데 얼마나 은혜를 받는지 아멘 아멘 하면서. 그게 누구냐면 루디아란 말이에요. 이 루디아는 대단한 사람이에요. 자주장사, 비단 장사하는 사람이고, 비단 장사하는 사람들은 그때 당시에 부유층, 귀족층 이런 사람들을 상대로 하는 거예요. 그 귀한 비단을 아무나 입을 수 없는 거죠. 돈 많은 사람들, 귀족들 이런 사람들이 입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여자는 그런 사람들을 상대로 장사하는 사람이니까 그래도 돈도 있지만 아주 배경이 든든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의 말씀을 듣더니 얼마나 은혜를 받는지. 다시 말하면 성령께서 그 마음을 감동시킨 거죠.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에 대해서 입을 열고 아멘하고 막 하니까 얼마나 신나게 복음을 증거를 했는지. 그랬더니 나도 예수 믿고 싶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러더니 또 뭐라 그럽니까? 이제는 바울이 떠나려고 할 때 딱 붙잡고 하는 말이, 내가 은혜 받은 것이 확실하거든. 내가 당신이 말씀을 증거할 땐 내 마음에 감동이 돼서 나 예수 믿고 그런 것을 당신이 나를 인정한다면 오늘 우리 집에 가서 유하십시오. 그리고 자기 집을 내놓는 거예요. 그곳에서 거처를 삼고 그러고 복음을 증거하시라는 거예요. 야, 이런 사람 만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첫 번째 만나가지고 은혜 받더니 그리고 나서 자기 집을 내줘? 이 쉽지 않은 거잖아요. 남자들 세 <laughs> 사람을 갖다가 재워주는, 집을 내주는. 그래서 이제 그곳에 가서 복음을 증거를 하고, 그래서 루디아의 집이 다 예수 믿고 세례받고 막 이런 축복을 받지만, 거기에서 이제 드디어 빌립보 교회가 시작되어지는 사건이 터지기 시작하죠. 이게 이제 그 다음에 말씀인데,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하고는 다르게 인도할 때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안 된다고, 아, 하나님 나를 버린 거 아니야? 나를 도와주시지 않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나보다 훨씬 지혜로우신 분이고 하나님은 훨씬 나보다 모든 걸 아시고 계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뜻대로 내 계획을 가지고 막 하더라도 안 되면, 아, 하나님께서 또 다른 방법을 주실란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성령의 인도받기를 사모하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보여주시는 거죠.
다시 말하면 바울과 디모데와 실라가 비두니아로 해서 아시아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그렇게 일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는데 갑자기 뭐예요? 환상을 통해서 다시 길을 제시해 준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그렇다는 거죠. 반드시 하나님은 주님을 향한 열정 가지고 일하려고 할 때는 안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또 다른 방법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다는 거지. 그래서 그거를 믿으시고 여러분들이 항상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분이고 나의 길을 예비하신 분이고 반드시 좋은 길로 나를 인도하실 거라고 하는 확신 있는 신앙을 가지고 사셔야 참으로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놓으신단 말이죠. 그래서 그쪽으로 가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이었는지 몰라요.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의 삶도 그런 축복의 삶으로 계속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길을 계획하지만 그 계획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저희들이 늘 인정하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내 뜻대로 안 된다고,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슬퍼하거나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나를 인도하시는가에 귀를 기울이고 눈을 열어 달라고 기도하면서, 그래서 바울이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로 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선한 인도 따라 사는 삶이 되게 해 주시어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뜻을 이루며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축복을 받으며 하나님이 주신 능력 가지고 세상을 정복해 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해 주시어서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더욱 확신 있는 신앙이 되어 지경을 넓혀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생각지도 않는 디모데를 만났던 것처럼 생각지도 않는 사람을 하나님이 붙여주실 것에 대한 확신도 갖게 해 주시어서 참으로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